안녕하세요. 시골 일상입니다. 저희 감자밭 내려가는 길이에요. 여기 이 양귀비를 한 삼 년 전에 저희가 심기 시작했는데 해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때가 되면은 예쁜 꽃을 피웁니다. 감자밭 가기 전에 완두콩 밭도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완두콩이 키가 엄청 커가지고 한 일 미터도 넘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렇게 꽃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완두콩만 꽃이 피는 게 아니라 지금 감자꽃이 올해는 유난히 많이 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감자꽃이 이렇게 많이 피면은 어, 감자알이 잘 안 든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공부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감자, 어, 꽃이 피면 감자알이 덜 드는 게 아니라 감자가 수분을 필요하는, 필요로 하는 그런 시기래요. 그래서 감자 꽃을 따주는 거는 감자알이 굵어지거나 아니면은 감자 많이 맺혀지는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감자꽃이 많이 필 때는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. 이 감자꽃이 피는 이유는 감자가 지금 열매를 많이 맺혀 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시작하는데 수분이 부족하다라는 표시랍니다. 어떤 해는 감자꽃이 정말 잘 안 피어요. 그리고 감자알이 잘 드는데 어떤 해는 감자꽃이 이렇게 많이 피는데 올해는 유난히 감자꽃이 많이 피네요. 그리고 이 감자꽃이 이렇게 피어가지고 나중에는 여기에서 또 열매도 맺죠. 이렇게 꽈리 모양으로. 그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래서 저희 이렇게 물을 줘요. 물을 공급해주고 이 감자꽃이 꽃은 따지 않고 감자알이 잘, 잘 들도록 수분을 공급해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감자를 캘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. 저희는 급해서요. 감자 알이 다 성장하기까지 기다리지 않고 남편이 감자밭 이 감자 둔덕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헤치면서 여기 아래서 가장 큰 걸로 캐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다 <laughs> 먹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혹시 감자꽃에, 감자밭에 감자꽃이 많이 피었다면은요, 수분을 공급해 주시면은 감자알이 많이 들고 감자가 잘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자로 여러가지 요리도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